안녕하세요. 스마트사이카의 김갑동 과장입니다. 오늘은 제네시스 차종별 출고 기간과 어, 즉시 출고 재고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즉시 출고 재고는 어, 실시간으로 변동된다는 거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 재고들은 대부분 렌트나 리스로만 가능하시고, 근데 이 렌트나 리스로만 가능한 대신에 이게 보통 캐피탈에서 미리 이제 대량으로 이제 주문을 넣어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어 이제 좀 할인이 된 들어간, 어, 들어간 재고들이기 때문에 어, 할부 구매자 분들은 어, 반드시 렌트 리스 견적도 받아보셔서 어, 비교해 보신 다음에 저렴한 쪽으로 진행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한번 차종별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G 칠십 슈팅 브레이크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제가 쭉 넘겨서 보여드릴 테니까요. 자세히 보실 분들은 네, 정지 화면으로 해놓고 천천히 봐주시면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프로모션이 이렇게 걸려있는 재고들도 있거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오래돼서 어, 이렇게 어, 프로모션이 걸려있는 어, 재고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도 원하시면은 저희가 견적을 다 짜드리니까요. 네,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네, 다음으로 G 팔십 네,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 리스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 리스트 있고요. 네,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 화면으로 해놓고 천천히 봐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제네시스가 워낙에 이런 뭐 선택할 수 있는 옵션들이 다양하기 때문에 네, 문의를 주셔서 어 이제 옵션과 색상을 말씀해 주시면 그걸로 저희가 찾아드리는 쪽이 아마 더 빠르실 겁니다. 네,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네, 다음은 G 팔십 전기차 네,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 리스트입니다. 네, 다음으로 G 구십입니다. G 구십 즉시 출고 재고 리스트입니다. 네, 다음으로 지브이육십입니다. 전기차죠. 다음은 지브이칠십입니다. 아직도 출고가 오래 걸리고 많은 분들이 찾고 있는 네, 지브이칠십 재고 리스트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즉시 출고 재고들이 많고요. 아무래도 지브이칠십이나 지브이팔십 같은 어, 인기 차종일수록 이런 렌트사나 리스사에서 대량으로 주문을 많이 넣어놨기 때문에 이런 즉시 출고 재고들도 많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지브이칠십 전기차 즉시 출고 재고입니다. 다음으로 지브이팔십 네, 즉시 출고 재고도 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브이팔십도 한때는 어, 재고가 없을 때는 월 말까지만 하더라도, 그러니까 십이월 달까지만 해도 차가 없어서 어, 못 팔던 재고인데 지금 한 어, 일월, 이월부터 해서 어, 재고들이 많이 풀려가지고 지금 네, 이렇게 재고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재고들도 중요하지만 뭐 이제 가장 저렴한 대로 할 수 있느냐가 또 중요하니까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저희가 어 이제 봐드리고 안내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저희는 어, 캐피탈별로 비교 견적을 다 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문의를 주시면 어, 최대한 저렴한 캐피탈로 안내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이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문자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네, 지금까지 스마트사이카의 김갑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